최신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시각적 색상보다 온도 변화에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이 실험은 이이지 기기를 이용해 뇌파를 모니터링하며 스물다섯 명의 피험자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연구팀은 색상 자극과 온도 자극을 비교해 뇌의 반응 속도와 강도를 측정할 계획입니다. 이 실험은 인간의 생존 본능이 온도 변화를 더 우선시한다는 가설을 입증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피험자는 실험에 앞서 육십사 채널 이이지 헤드셋을 착용합니다. 연구원들은 센서를 정확히 두피에 위치시켜 뇌파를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이 장비는 영 점 일 초 단위로 뇌의 전기적 활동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피험자는 편안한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실험 절차를 듣습니다. 모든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오 분간의 기본 뇌파를 측정하는 예비 테스트가 진행됩니다. 첫 번째 실험에서는 사십칠 인치 모니터에 빨강, 파랑, 녹색이 무작위 순서로 영 점 오 초씩 표시됩니다. 각 색상은 동일한 밝기와 채도로 조정되었습니다. 피험자의 뇌파를 분석한 결과 색상 변화에 대한 반응 시간은 평균 영 점 삼 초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파란색 자극 때 알파파가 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는 차가운 색상이 이완 효과를 유발한다는 기존 연구와 일치합니다. 색상 테스트 중간에 피험자의 오른손 등에 삼십오 도씨의 미온수를 영 점 일 초간 스프레이합니다. 이때 이이지 그래프에서는 즉각적인 반응이 관찰됩니다. 온도 자극 후 영 점 오 초 만에 뇌파의 급격한 변화가 나타났으며 이는 색상 반응 속도의 두 배 빠른 수치입니다. 특히 쾌적한 온도 삼십육 도가 불쾌한 온도 십오 도 이하 또는 사십오 도 이상보다 뇌 반응이 이십삼 퍼센트 더 강력했습니다. 두 조건의 뇌파를 비교한 결과 온도 자극 시 감마파 삼십 헤르츠 활동이 색상 자극보다 세 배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이 주파수 대역은 위협 인식과 관련된 뇌 영역인 편도체의 활동을 반영합니다. 흥미롭게도 차가운 파란색과 따뜻한 온도가 결합되었을 때 뇌파 상호작용이 가장 강력했으며 이는 감각통 sensory trigging이 일어남을 시사합니다. 피부 전도도 센서는 온도 자극 시 피험자들의 손바닥 발한량이 평균 십팔 퍼센트 증가함을 보였습니다. 동시에 심박수는 분당 칠십이 회에서 팔십오 회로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생리적 반응은 교감신경계의 활성화를 나타내며 뇌파 데이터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반면 색상 자극만으로는 유의미한 생리적 변화가 관찰되지 않아 온도가 더 강력한 생체 신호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연구팀은 결과를 분석하며 뇌의 진화적 특성을 논의합니다. 온도 감각이 시각보다 빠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체온 조절이 생존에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십오, 삼십육 도씨에서 최적의 반응이 나타난 것은 인체의 정상 체온 범위 삼십육 점 오, 삼십칠 점 오와 유사해 뇌가 생리적 항상성 유지에 민감하게 반응함을 시사합니다.
이 발견은 환경 디자인의 중요한 함의를 가집니다. 이 연구 결과는 상업 공간 디자인에 혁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름철 음료 광고에 시원한 느낌의 색상과 실제 차가운 표면 온도를 결합하면 소비자 반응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스마트폰 케이스의 미세한 온도 변화만으로도 사용자의 구매 결정 시간이 십오 퍼센트 단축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다중 감각 통합, multisensory이 의사결정에 미치는 강력한 영향을 보여줍니다. 실험은 인간 뇌가 생존에 필수적인 온도 정보를 색상보다 영 점 일오 초 빠르게 처리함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이백만 년간의 진화 과정에서 형성된 생물학적 메커니즘입니다. 향후 연구팀은 노인과 어린이를 포함해 다양한 연령대의 반응을 비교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발견은 재난 대피 시스템, 의료 환경, 차량 내부 디자인 등에 적용될 수 있어 인간 중심 디자인 연구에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기대됩니다.